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세 영이 히브리음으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다가오는 아마겟돈, Approaching Armageddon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진 영화가 상영이 됐습니다. 그 줄거리는 텍사스 정도 주면 어마어마한 그 크기인데, 그만한 크기의 텍사스의 사이즈 되는 유성이 지구를 향해서 지금 빠른 속도로 와서 지구와 정면 충돌할 위험이 놓이게 돼서 이제 지구에서 이 그 유성 바위로 돼 있지 않습니까? 바위를 뚫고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원자폭탄을 장치하고 터뜨려서 유성을 아주 공중에서 분해해버리는 그 계획을 짜고 이제 팀을 조직해서 우주선을 태워서 이제 보냈습니다. 그 영화의 시나리오상에 의하면 가서 막 파고 뭐 거기다 집어넣고 와서 원격 조정해서 실패를 하게 되죠. 이 영화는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용어는 서구의 기독교 문명권에서는 대단히 익숙한 그런 용어입니다. 어떤 시대의 종말을 알릴 때 혹은 어떤 정말 최후의 전쟁을 하게 될 때, 이럴 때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요. 아마겟돈, 여기에서 말하는 이 영화가 말하는 거대한 유성이 지구를 충돌해서 그러면 아마겟돈, 그렇게 인류의 역사의 종말이 오는 것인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마칠 것인가? 영화를 찍은 사람도 있지만 학자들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칼 막스입니다. 칼 막스가 인류의 역사는 공산주의로 결론이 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에 The End of History, 역사의 종말이라고 하는 책을 쓴 정치학자가 있습니다. 일본계 미국인인데요. 후쿠야마라고 하는, 프란시스 후쿠야마라고 하는 사람이 책을 썼는데 그는 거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막스와는 정반대로 이 역사의 종말은 자유민주주의가 될 것이다. 그래서 전 세계의 정치 모델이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해 천구백구십삼 년에 The Clash of Civilizations라고 하는 아주 굉장히 영향력 있는 책이 나왔습니다. 문명의 충돌이라고 하는 책을 쓴 세뮤엘 헌팅턴, 어, 하버드대 교수인데 아놀드 토인비에 비할 만한 영향력으로 지금 이 시대에 미국과 미국의 정책에 영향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됐는데요. 이 사람은 냉전 이후에는 이, 어, 이십일 세기에는 여덟 내지 아홉 개의 문화권이 충돌을 일으킬 것이다. 이 문명권의 충돌은 에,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이념이 아니라, 뭐 공산주의, 뭐 민주주의, 뭐 자본주의 이런 것이 아니라 문화 때문에 비롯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학자들도 이렇게 역사의 종말을 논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은 다 보고 또 정리하고 예상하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역사를 계획하고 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건 바로 이 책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역사의 종말은 사 대 문명권이 충돌하는데 최후에 아주 그냥 어마어마한 군사적인 충돌을 빚어서 종말을 고하게 되면서 그때 절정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심판하시고 그것으로 인류의 종말이 오게 됩니다. 근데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통치하시기 시작합니다. 천년 동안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평화로 통치하시고 그 다음에 영원한 땅과 영원한 하늘을 여셔서 이제는 구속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파라다이스에, 유토피아에서 살도록 그렇게 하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마겟돈이 언제 올 겁니까? 아마겟돈 전쟁은 그러면 언제 오게 될 것입니까? 먼저 이 아마겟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 사람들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 여러분이 잘 아시죠? 네. 아주 정말 그 하늘이 낸 그런 아주 명장인데, 어, 일, 이 차 세계대전에 다 지휘관으로, 특별히 이 차 세계대전에서는 아주 막대한 그런 그 책임을 가지고 전쟁터를 누볐습니다. 게다가 우리 육이오 전쟁의 연합군 사령관을 맡았기 때문에 칠십 세가 넘을 때 그때도 어, 그 일을 했으니까 거의 평생을 그렇게 어, 전장터를 누비면서 피비린내 나는 그런 그, 어, 전투를 치른 그런 어, 군인 중에 군인인데 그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전쟁터를 잘 알지 않겠습니까? 전쟁의 역사를 잘 알지 않겠습니까? We have had our last chance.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 기회를 썼다. The Battle of Armageddon comes next. 다음 다가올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렇게 어, 그 경고장을 발했습니다. 이 말은 다시는 전쟁해서 안 된다. 왜냐하면 다음에 올 삼 차 세계대전은 지구를 멸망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어, 같은 시대 그 유명한 드와이트 어, 아이젠하워 장군, 네, 나중에 미국의 대통령이 됐죠. 이분도 역시 군인 중에 군인인데 둘 다 별 다섯 개를 단 원수들이었고, 아이젠하워는 대통령이 됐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에 아마 시카고에서 이 말을 했던 것 같아요. 핵탄두 미사일 때문에 모든 사람은 시카고에 사는 사람들 포함해서 아마겟돈 전쟁을 삼십 분 안에 직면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겟돈 전쟁은 오늘 밤 혹은 매일 밤 혹은 매일 매 시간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또 했습니다. 그 당시엔 또 미소가 첨예하게 핵탄두 미사일을 놓고 장전해 놓고 서로 힘겨루기를 할 때이기 때문에 더 그렇게 느낌이 왔던가 봐요. 제가 포트워스에서 박사 공부를 할 때 이 건물이 이제 저희 학교가 이제 내년으로 백 주년이 됩니다. 근데 이 학교의 그 건물이 오래전에 지어졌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지어진 것, 것들, 그 이전에 지어진 것들인데요. 들어갈 때 보면 이렇게 그 해골 같은 거, 이렇게 방사능 그, 이, 이 저, 어, 낙, 낙진 이런 거 피하는 지하 대피소가 있다는 걸 표시하는 그 건물 입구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더글라스 맥아더나 아이젠하워 얘기를 하면 그 다 죽은 사람들 얘기를 지금 해서 무슨 이야기, 이 시대하고 맞습니까? 이 시대는 뭐 좀 더 낫습니까? 지난달입니다. 한 이 주 전에 어, 그 에이비씨, 미국의 에이비씨 뉴스면 삼 대 뉴스 가운데 하나인데 거기에 그 제일 유명한 앵커가 있어요. 찰리 깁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그 미국의 지금 대선, 대통령 선거, 어, 후보들, 뭐 지금 버락, 버락 오바마라든가 뭐 힐러리 클린턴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 당시에는 이제 에드워즈도 있었는데 세 명을 놓고 거기서 이제 청중을 뒤에 놓고 큰, 어, 아주 그냥 극장 같은 데서 이제, 어, 인터뷰를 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미국이 앞으로 십 년 내에 원자탄 공격을 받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하버드대 교수는, 제가 이름은 잊어버렸습니다만 어떤 하버드대 교수는 오십 퍼센트 미국의 원자탄 공격이 있을 것을, 어, 그, 어, 얘기하고 있는데 만약 원자탄 공격을 미국이 받으면 당, 당신은 대통령으로서 무슨 일을 할 것입니까? 어떤 대처를 할 것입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세 사람 다 얼굴이 확 변하더라고요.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십 년 내에 미국의 원자탄 공격이 시행될 수가 있습니다. 캐나다는 그보다 위험이 훨씬 덜하지만은 캐나다 역시 그렇게 그 위험지대에서 벗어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어요. 아마겟돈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오늘 읽은 말씀에 나옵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여기 세 영은, 어, 이 그 용, 마귀로부터, 그리고, 어, 그로부터 능력을 받은 적그리스도의 입으로부터, 그리고 또 이 거짓 선지자로부터, 거짓, 적그리스도를 돕는 거짓 선지자, 세 입으로부터 나오는 악한 영입니다. 아주 그 이 미혹을 가져다주고 그런 영입니다. 그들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세상의 지도자들을, 세상의 군대들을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의 말한 그 지역으로, 한 지역으로 지금 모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겟돈 전쟁은 단순한 인간들의 살, 살육 그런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해서 일어나는 그런 그 초자연적인 현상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마겟돈은 히브리어로 하르마게돈이라고 합니다. 하르라고 하는 것은 언덕이라고 합니다. 메기, 메기돈이라고 하는 것은 살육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육의 언덕, 도살장 비슷한 겁니다. 이 므깃도라고 하는 곳, 이것은 어, 위치가 어디냐 하면 팔레스타인의 그 중북부에 있는 곳인데요.
어, 그, 이 지중해에서 이십여 킬로 내륙으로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요단강이 있죠. 그러니까 요단강과 그 지중해 중간, 지중해 쪽으로 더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는 갈멜산이 있고 그 위로 한 십여 미터 어, 위로, 십여 킬로 위로는 어, 그 예수님이 자라나신 나사렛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이 므깃도는 골짜기를 내려다보는데요. 이 골짜기라고 해서 이게 뭐 그냥 삐죽삐죽한 데가 아니라 아주 대평원입니다. 한 삼십여 킬로, 이십여 킬로 이렇게 되는 대평원. 거기가 바로 이 어, 므깃도 골짜기입니다. 아마겟돈 전쟁, 최후의 인류 최종 최후의 최대 전쟁이 가장 비참한 전쟁의 전쟁터가 될 그 아마겟돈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기를 므깃도 골짜기라, 에스달론 골짜기라, 여호사밧 골짜기라 이렇게 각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역사적으로 아주 맹렬하게 전투가 이루어졌던 장소입니다. 이 바락이라고 한, 어, 바락과 또, 어, 이 바락이 여기서 전투를 했었고요. 요시아 왕도 여기서 전투하다가 죽었고요. 사울 왕 그 아들과 함께 죽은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 나폴레온이, 어, 이제 그 애굽을 침공한 다음에 시리아로 가다가 이 지역을 지나면서 여기서 이 므깃도 골짜기를 내려본 다음에 이 천재적인 전술 전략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들이 모여서 한판 승부를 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전투 장소라고 이렇게 예언한 것입니다. 아마겟돈, 살육의 장소입니다. 그러면 아마겟돈 전쟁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가장 그, 어, 보편적인 그런 어, 진행 과정의 이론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주보에 그 자세한 것을 참조해 주시고요. 첫째는 아마겟돈 전쟁은 남방 세력이 북방 세력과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침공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남방 세력은 여기서 아랍, 아프리카 연합군을 의미합니다. 북방 세력은 러시아와 러시아를 따른 국가 연합군들입니다. 모세 다얀 장군이 육 일 전쟁을 아랍과 치렀잖아요. 육 일 만에 그냥 이 육백만의 조그만 이 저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억의 아랍인들을 물리쳤어요. 육 일 만에. 대단하죠. 네. 그 주역이 누구냐면 지휘자가, 지휘관이 누구냐면 모세 다얀입니다. 이 모세 다얀 장군이 전쟁을 마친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음 전쟁은 아랍과의 전쟁이 아니라 러시아와의 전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 절 보면 마지막 때 남방왕이 아랍 아프리카 연합군을 이끄는 이 지도자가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여기 그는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입니다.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육해, 육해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대군들이 북방으로부터 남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갑니다. 이 평화조약을 맺은 적그리스도는 방어할 의무가 있습니다. 큰 전쟁이 벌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에스겔 삼십팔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면은 여기에 이 그, 어, 이 러시아가 이 이끌고 갈 그 연합군의 구체적인 그 몇, 어, 나라 이름도 여기 나오는데 한번 여러분이, 어, 주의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색, 메색은 모스크바로 우리가, 어, 학자들이 생각합니다. 두발 왕 고가, 네, 이 곡은 바로 러시아입니다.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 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네. 누구를 함께 데려오냐면 바사가 여기 나옵니다. 바사는 누굽니까? 페르시아입니다. 현재 이란입니다. 이란이 러시아와 가깝습니까? 가깝지 않습니까? 가깝습니다. 참 놀랍죠? 네. 그 다음에 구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구스는 에디오피아입니다. 에디오피아 역시 가깝습니다. 그 다음에 붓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붓은 리비아입니다. 리비아가 미국과 가깝습니까? 러시아와 가깝습니까? 러시아와 가깝습니다. 그 다음에 고멜이라는, 고멜이라는 마음이, 이름이 나오는데 이것은 학자들이 독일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독일도 러시아와 가깝죠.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의 도갈마 족속, 도갈마는 터키입니다. 그 모든 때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이렇게 어, 그 명백하게 이름까지 여기에 말씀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 나라들이 다 어, 러시아와 지금 지근한 거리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어떤 학자는 시리아 북쪽의 모든 곳이 북방 왕이 끌고 올 세력, 판도가 있는 그런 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왜 러시아가 북방에서 세력들이 침공을 합니까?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사해에 있는 보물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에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사해에는 Dead Sea, 처리가 되지 않은 화학 물질이 약 사백오십억 톤가량이 있답니다. 사백오십억 톤. 네. 고대로부터 사람들은 사해에서 보통 소금을 취해왔다. 우리 집에서 먹는 소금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사해 한번 가봤거든요. 네. 어, 그, 우리 같이, 같이 갔던 일행들이 이제 몇 사람이, 에, 그 목사님들, 뭐, 또, 또 전도사님들 이제, 어, 그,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둥둥 뜨더라고요. 나오면서, 아, 아까 면도하고 들어갔는데 그냥 아파서 혼났다고. 그 너무 그냥 이, 저, 소금기가 많으니까 막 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상처가 났거나 피부에 이런 것도 굉장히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사진에서만 이렇게 둥둥 떠, 떠서 이렇게 사람들이 책도 보고 이런 모습을 처음 제가 봤는데요. 그 사해, 그게 바로 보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sodium, chlorine, 유황, 뭐 sulfur, potassium chloride, 칼슘, 마그네슘, 브로민 이런 것들이 들어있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목표는 일 년에 백만 톤의 potassium chloride, 이것은 그 식물의 비료로 쓰는데요. 그걸 수출하는 것이 목표랍니다. 근데 백만 톤을 생산하면 세계가 필요로 하는 양의 얼마를 공급할 수 있을까요? 전부랍니다. 전부. 네. 그것을 이러한 속도로 이스라엘은 앞으로 이백 년 동안 세계가 필요로 하는 potassium chloride를 공급할 수 있다고 그래요. 얼마나 큰 투자예요. 어떤 과학자들은 이 사해 풍성한 미네랄은 요단강에서 흘러들어가는 것들이 퇴적되기 때문이다. 오랫동안 그렇게 되기 때문이다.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사해를 소유하는 나라는 오랫동안 관리할 수 있는 엄청난 부를 얻게 된다는 말이라는 거죠.